가는 새끼줄 굵은 새끼줄. 글 안선모 선생님, 그림 박영란 선생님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가는 새끼줄 굵은 새끼줄. 옛날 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복동이와 길동이라는 아이가 살았지요. 둘은 어찌나 친하던지 뒷동산에 나무하러 갈 때에도 냇가에 멱 감으러 갈 때도 꼭꼭 붙어 다녔어요. 아이고, 어쩜 저리도 사이가 좋을까. 꼭 형제 같아. 마을 사람들이 모두들 복동이와 길동이를 칭찬했지요. 그러나 두 아이네 집은 무척 가난했어요. 옷은 누덕누덕 기워 입고 짚신은 떨어져서 너덜너덜했지요. 쫄쫄 굶는 날도 많았지만 복동이와 길동이는 매일매일 웃고 살았지요. 아, 큰일 났어. 살독이 텅텅 비었어. 그래서 두 아이는 머슴살이를 하기로 결심했지요. 복동이와 길동이는 건넌마을 김대감 집을 찾아갔어요. 3년 동안만 머슴살이를 시켜주십시오. 3년이라. 그런데 나이가 너무 적구나. 무슨 일이든 시키만 주시면 열심히 할게요. 두 아이의 씩씩한 대답에 김대감은 고개를 끄덕였지요. 복동이와 길동이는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복동이가 석삭석삭 마당을 쓸면 길동이는 부글부글 쇠죽을 끓였지요. 소 먹이 주고 닭 모이 주고 산에 가 나무 해오고 들에 나가 농사일 거들고 밤이면 새끼 꼬고 짚신을 삼았지요. 송글송글 땀 흘리며 둘은 아주 열심히 일했어요. 해가 갈수록 김대감네 살림은 부쩍부쩍 늘어났어요. 과일나무에는 과일이 주렁주렁 열리고 들판에는 벼들이 누릇누릇 익어가고 외양간의 소들은 투실투실 살이 오르고 곳간에는 벼가마니가 차곡차곡 쌓였지요. 아, 드디어 3년이 되었어. 내일이면 집으로 떠나는 날이야. 두 아이는 집으로 갈 생각에 마음이 설레었지요. 그동안 받은 세경으로 고향에 논밭과 돼지를 조금 사두었거든요. 난 농사를 열심히 지을 테야. 난 돼지를 키울 거야. 복동이도 길동이도 신이 나서 말했지요.
그런데 그날 밤 김대감이 복동이와 길동이를 불렀어요. 너희들 덕에 우리 집 더욱 부자가 되었구나. 김대감은 얼굴 가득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마지막으로 부탁이 하나 있는데 들어줄 수 있겠느냐? 무엇이옵니까? 새끼를 좀 꼬아다오. 그 새끼를 쓸 때마다 너희들을 생각하마. 대감방을 나오며 길동이는 코웃음을 쳤지요. 내일이면 이 집을 나가는데 새끼를 꼬아달라고? 난 안 꼰다. 길동이는 화가 나서 이웃집으로 놀러가지 뭐예요. 하지만 복동이는 밤늦게까지 새끼를 꼬았어요. 대감님의 마지막 부탁인데 정성껏 꼬아야지. 그래서 다른 때보다 더 촘촘히 꼬았어요. 밤이 이슥해서야 길동이는 촐랑촐랑 집으로 돌아왔어요. 복동이는 쿨쿨쿨 잠을 자고 있었지요. 복동이가 꽈놓은 새끼를 보자 길동이는 후회가 되는 거예요. 그제야 길동이는 부랴부랴 새끼를 꼬기 시작했어요. 어쩌나 시간이 없네. 그래서 다른 때보다 더 성깃성깃 꼬았지요. 꾸규! 아침을 알리는 수탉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복동이와 길동이는 길을 떠날 채비를 했지요. 저희들이 꼰 새끼입니다. 참 기특한지고 마지막까지 내 부탁을 들어주다니. 김대감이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자, 나를 따라오너라. 김대감이 두 아이를 데리고 간 곳은 광이었대요. 그곳에는 엽전이 가득 쌓여 있지 뭐예요. 저기 있는 엽전을 새끼줄에 마음대로 껴가거라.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마지막 상이다. 그 소리에 복동이와 길동이는 깜짝 놀랐어요. 복동이는 가는 새끼줄을 들고 엽전을 꿰기 시작했어요. 절끄덩 절끄덩 끝도 없이 엽전이 새끼줄을 따라 들어갔지요. 길동이는 굵은 새끼줄을 들고 엽전을 꿰기 시작했어요. 끙끙 낑낑. 길동이는 있는 힘을 다해 엽전을 꿰었지요. 하지만 단 한 푼의 엽전도 꿰 수가 없었대요. 복동이는 엽전 꾸러미를 말에다 잔뜩 싣게 되었지요. 엽전 꾸러미가 너무 많아서 말이 기우뚱 기우뚱 쓰러질 듯 했어요. 길동이는 들고 있던 엽전 한 냥만 달랑 들고 트들트들 걸어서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지요.
복동이는 기와집도 사고 논밭도 샀지요. 그리고 굶주리고 있는 마을 사람들이 보이면 쌀을 듬뿍듬뿍 나누어 주었어요. 길동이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길동이는 옛날의 그 초가집에서 돼지 키우며 잘 살고 있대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